11월 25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5일 내일은 주말이고 또 이제 일진으로는 정해일입니다. 정해라는 글자는 정은 바깥으로 표현되고 열정이고 하나로 모이고 집중하고 하는 기운이라면, 해라는 글자는 이것저것 뒤죽박죽 막 모으는 거죠. 다음을 위해서 저장하고 모으고 대비하는 글자죠. 그러니까 바깥으로는 한편으로 막 표출되고 표현되지만은 내부적으로는 다음을 위해서 저장하고 모으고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를 수 있죠. 띠별로 보면 쥐띠는 그래도 뭐 조금 자기를 꾸미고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어떤 날이 될 것 같아요. 자기인데 집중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게 자기 개인적인 내면의 어떤 문제이든 외형적인 어떤 문제이든 아니면 자기 환경적인 어떤 부분을 개선하는 문제이든 어쨌든 자기를 예쁘게 꾸미고 자기 주변을 산뜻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지출이 좀 많은 날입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는 조금 주변과 다툼이나 경쟁이라든지 뭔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람들 간에 어떤 보면 분쟁이 좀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 자기 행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상대를 자극하는 어떤 행동이나 말을 조심하는 게 필요해 보이죠. 괜히 평소 때 같으면 관계없던 이야기들이 어떤 보면 이것도 큰 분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요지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떤 부분에서 크게 결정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게 좋겠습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걱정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범띠는 주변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휘둘리거나 자기가 줏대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어떤 상황이 자기 중심적으로 뭔가 하기보다는 자기가 주변의 어떤 눈치를 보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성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많죠. 그러다 보면 행동이 경거망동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가능하면 자기 중심을, 자기 주관이 뚜렷하게 자기 중심을 잡기 바랍니다. 돈의 출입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좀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기본적으로 뭔가가 발전하고 개선되고 확장되고 성장하고 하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하루가 그래도 자기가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가 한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단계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걱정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는 에너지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행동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많을 때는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 리드했을 때 그 결과가 괜찮다, 좋다 이래 보면 되죠. 그랬을 때 자기가 맡은 부분, 자기가 하고 있는 분야에 따라서 각각의 사람들이 다 다를 건데 처지에 있는 그 상황에 맞게끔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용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용띠는 로또방 문이 동쪽으로 향해 있는 로또방을 선택하면 좋고 구매 시간대가 오전 7시 30분 이전에 하면 더 좋겠습니다. 뱀띠는 내일 주말이고 뭐 이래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좀 역마성 기운이 있습니다. 그 자기를 찾는 여행, 자기를 돌아보는 여행도 좋고 어쨌든 뭐 출장이 있다면 출장을 가는 것도 괜찮겠지만 근본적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하루를 보내는 가까운 수목원이라도 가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기를 찾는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그런 여행을 이렇게 갖는 기회를 갖는다면 더 좋지 않겠나 그래 보여집니다. 돈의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말띠는 하루가 좀 번잡스럽고 분주하고 한 번에 끝내야 할 일을 두 번, 세 번 하게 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시끄럽고 소란스럽고 번잡스러웠는데 그 결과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은 어찌 보면 서둘러서 뭘 하기보다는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뭔가 진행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 번 하더라도 한 번에 마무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식으로 좀 신중하게 하나하나 챙겨보면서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뭐 특별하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이런 것들은 그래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는 자기가 조금 오버하거나 지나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지 않아도 될 행동을 하게 되는 어떤 부분의 요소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남녀 문제에서 상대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가 자기 애정만, 자기의 감정만 내세워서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 오히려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 선택하거나 결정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서로가 꼬여있는 문제가 있었다면 서로 관계를 개선하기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다면 그런 문제를 적극적으로 풀어보는 기회를 갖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서로가 묵은 문제, 고여있는 문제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뭔가 이야기를 풀어보면 옛날에 묵은 문제들을 풀어내고 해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아마 풀어보시면 아마 옛날 걸 듣고 새로운 좋은 건설적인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럴 경우에 이권에 대해서 서로가 분배를 공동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는 어떤 상황을 자꾸 반복해서 하던 일을 계속 되뇌이는 어떤 그런 인자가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에 골몰해가지고 하나에 몰돌되어 있는 어떤 그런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새로운 변화나 이런 것보다는 한 군데 이렇게 매여서 자기 생각에 벗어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조금 생각을 벗어나게 좀 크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너무 한 곳에 매몰돼서 자기가 융통성 있게 행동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부분의 요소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좀 넓혀서 문제를 내부에서만 너무 찾지 말고 외부로도 한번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처럼 보입니다. 돈의 출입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는 뭔가 좀 분삽스럽고 일이 많고 활발한 어떤 기운이 많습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활발하다 이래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좋다 나쁘다에 대한 내용보다도 에너지 움직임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언론, 방송, 문화, 예술계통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에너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자기를 홍보하거나 알리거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남들인데 이렇게 알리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남녀 문제에 있었을 때는 자기 생각과 타인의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그 자기 생각만 너무 주장하다 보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는 어떤 상황이나 때를 기다리고 있는 기운입니다. 곧 이루어질 것 같은데 지금 아직은 아니고, 그죠? 곧 비가 내릴 것 같은데 구름만 잔뜩 끼어 있는 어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좀 느긋하게 때를 기다리면 그 자기가 하고자 하는 바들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급하게 서둘러서 망쳐버리지 않는 것이 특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준비하던 대로 꾸준히 하던 방식대로 준비하면 충분히 원하는 바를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은 뭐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